굴비는 화장실 제가 치우는데 굴비 똥 몇 개 쌌어? 오줌 몇 개 쌌어? 그럼 저는 그걸 세야 되잖아요.
아니, 한 일곱, 여덟 알씩 싸는데 거기에
아니, 그러니까 굴비 변 확인하는 것처럼 나도 좀 확인해 줄 수 있어?
아니야. 근데 쟤는 말을 못 하잖아.
나 말 안 할게.
그러니까 아니야.
<laughs>
옷 밑에 숨어서 저기 있다.
여기요? 어, 아, 여기 있구나.
지켜보고 있다.
지켜보고 있다.
저기 봐봐, 언니도. 이거 봐. 어이구, 무서워도 추루는 먹고 싶어. <laughs> 이건 못 참겠어. 어, 이건 못 참아.
<laughs> 아니, 경계하면서 먹네.
음, 굴비.
귀여워.
안녕하세요. 저는 굴비 집사님 남편입니다.
집사이지 않으세요?
아, 실질적인 집사님은 저는 이제 방관자.
아,
안녕하세요.
네, 네.
저 굴비 엄마입니다. 굴비는 두 살 됐고요. 스코티시 스트레이트랑 브리티시 숏헤어 믹스 품종이고요. 태어난 지 한 달 지나서 저, 저희 가정분양 받아가지고 저한테 첫 고양이인데 지금 잘 키우고 있습니다. 저희가 정말 가장 힘들 때 굴비가 왔었어가지고 그렇게 말 못하는 동물이 심리적으로 힐링이 된다는 거를 저도 그때 처음 겪어가지고 저한테 너무 소중한 고양이죠.
울지 마.
어. <laughs> 울지 않아요.
<laughs> 이 힐링은 좀 어떤 면에서 얻으신 거예요?
<laughs> 울지 않습니다. 어. 눈빛이 맹목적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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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어, 뭘 해도, 내가 어떤 모습이고 내가 어떤 걸 해도 항상 제 옆에 있었고, 예.
음,
음,
말없이 쳐다보는데 그게 엄청 힐링이 되더라고요.
음.
예.
반려묘가 주는 그 힐링 포인트하고 남편으로서 주는 힐링 포인트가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말없이 이렇게 쳐다보는데 그러면 저는 이제 혼나는 거고 욕을
음, 네,
그런,
먹거나 혼나는 거고, 저도 말없이 바라보고 지그시 이렇게 보는데도
그건 힐링이라고 <laughs> 얘기할 수 없. 아니, 그건 다른 힐링이죠.
아니 참 서운한 게
<laughs>
네,
저도 이렇게 말없이 지그시 쳐다봐주고 똑같이 하는데 저는 왜 욕을 먹는 걸까요?
아니, 안 쳐, 안 쳐다보셔도 돼요.
<laughs> 왜 뭐가 다른 걸까요?
틀리죠. 틀립니다.
저 지금까지 만나서 결혼하면서 한 십 년여 시간 동안 제일 잘한 게 굴비를
네, 네.
<laughs> 데려온 거.
데려온 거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아,
네, 맞아요.
나름 다른 것도 잘한 게 많은 것 같은데 굴비를 데려온 게 제일 잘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저희 둘 사이에서도 가장 힘들 때 굴비를 통해서 또 용기도 얻고 그래서 관계가 더 어, 돈독해진 것 같기도 해요.
음. 좀, 음, 좋아졌던, 네, 맞아요.
예.
음,
소리에 또 너무 예민하니까 큰 소리 날 것도 안 하게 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크게 싸울 것도
예, 그것도
음,
그래서 와이프가 그러더라고요.
안 하게 돼요.
너 굴비 때문에 산 줄 알아.
<laughs> 안 하게 돼요.
아, 네.
네. 저 털 이런 거 극혐자였거든요.
네.
저도요.
그래갖고 이제 굴비 데려온다고 했을 때 제가 데려오지 말라 그랬죠. 못해도 십오 년은 책임져야 되는데 자신도 없었고 데려오지 말라고 했는데
그쵸.
제가 무대뽀로 데리고 왔어요.
왔더니 와 있어서 그래서 이제 이유식 해야 돼서 세 시간마다 한 번씩 줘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계속 세 시간마다 알람 맞춰놓고 이랬는데 한 삼 일 있으니까 못 보내겠더라고요.
어,
삼 일 만에 정들어가지고
네. 이제 그때부터 거의 본격적으로 논문 다 찾아보고 <laughs> 막, 예, 미친 듯이 막 공부했죠.
<laughs> 아, 논문까지요? 오,
고양이나 강아지를 키울 생각을 전혀 하지 않았어요. 털 때문에.
네.
털 날리고 이런 것 자체를 저희가 너무 싫어했어요. 극혐했어요.
어,
근데 그렇게 털을 싫어하고 극혐하던 저희가 그런 거는 어,
예쁘더라고요.
어,
아무 이유가 안 돼버리는 거야.
사람이, 어, 사람이 그렇게 변하더라고요.
예.
밥 먹다가 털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어, 굴비 털, 털 나왔다, 너무 귀엽다, 막 이렇게 사람이 되더라고요.
예. 그 털을 이렇게 보, 빼는 여보도 귀엽다 이렇게 하는 것처럼.
네.
어, 됐어요.
죄송, 죄송합니다.
맞습니다. 네.
보기 좋은데요.
제가 영양제 줄 때 굴비도 앉아, 손, 하이파이브까지 해요.
음.
그래서
어, 그래요?
네.
해요. 근데 오메가쓰리는 먹이면 좋다고 하셔서 그래서 매일 저녁에 먹는데
어,
저는 일 년에 한 번 고등어 오메가쓰리 먹었는데.
어, 알았어. 얘기하고 있잖아.
아니, 죄송합니다. <laughs> 굴비는 매일 먹어요.
어, 근데 그걸 먹을 때 항상 제가 했죠. 앉아, 손, 하이파이브 계속 했어요. 앉아.
그리고 가방 이제 짐 딱
굴비 어떻게 해야 돼? 손? 어구 손 줬어.
보셨죠?
어구 잘했어.
우리 굴비에
어구 잘했어. 굴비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굴비 어떻게 해야 돼? 하이파이브.
<laughs> 시간
어구 그렇지. 어구 잘했어. 어구 잘했어. 어구 잘했어.
와.
또 먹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 손? 어구 그렇지.
와, 자기가 지금 와, 나도 거의 처음 봤는데?
어구 그렇지.
어, 처음 보셨어요?
응, 아구 잘했어.
엊그저께 한 번 하는 걸 봤는데
아구 잘했어. 고양이는 수직 공간이 더 중요하다고 해서 그래서 이제 저도 캣타워 알아보다가 <laughs> 너무 비싸서 지금 그냥 있는 걸로 저도 오빠랑 합의를 봐서 산 거고, 저는 물티슈 이거 쓰는데 구백 원짜리 쓰는데 굴비는 물티슈 열 장인데 이천백 원이거든요.
음, 네. <laughs>
굴비 거는. 매일 그걸로 얼굴이랑 이제 여기 뒤통수는 그루밍이 잘 안 되니까, 그리고 턱 그건 제가 매일 하루에 한 장씩 저녁에 닦아주거든요.
딱 끼고, 예, 예. 아, 예. 어,
이제 칫솔도 여러 개 사서 써봤는데 일본 제품이 좋더라고요.
어,
무슨 이렇게 나노백금 처리돼서 치약을 안 쓰고 물로만 이렇게 해도 치석이 좀 제거되는 게 제가 눈에 보일 정도로 효과를 봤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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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쓰리잘비라고.
예.
와, 진짜 그거는 이걸로 긁으면요 카페트 다 돼요.
카페트나 이런 것도.
이렇게 이거 이거 이렇게 하면 응, 이거는 청소기로도 잘 안 되는데 이렇게 되거든요.
와, 와, 그러네. 그쵸. 와,
완전 깨끗해졌죠. 밥그릇 같은 경우는 좀 사, 도자기로 된 거 해주고 싶어서 그 르크루제에서 나오는 높은 거 있어요.
네. 음,
그게 딱 굴비랑 잘 맞아가지고 굴비는 그거 쓰는데 저희는 그냥 음식 촬영 같은 거 많이 해가지고 저희는 그냥 촬영용 그릇으로 <laughs> 사용하고 있다는 점.
음,
네. 그리고 뭐 병원 갈 때 하는 인식표 이거 써요.
오, 네.
귀엽죠? 이렇게 하죠. 이게 약간 병원도. 그리고 여기다가 굴비 유치랑 수염 모아놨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액자 하나 시켜가지고
네.
와, 나 처음 봤네 이것도.
내가 청소하다가 주웠거든. 귀엽죠?
와,
그래서 이거 액자에다 해놓으려고.
내 이빨은 내 이빨도 좀 해줄 수 있어?
수염이랑, 수염이랑 그건 너무 지저분해서 여기 안에 수염 들어있어.
어,
나, 나 수염 있는데 나도.
응.
나도 좀 해줄 수 있어?
아니 근데 고양이 수염이 이렇게 있어요. 제가 몇 개 주워놔가지고.
와, 대단하다.
와,
그래서 이거 액자에다 해놓으려고 지금 액자 주문했는데 이거 이빨 차, 줍기 되게 힘들어.
네. 그러게요.
사료를 주는 양이 계산돼 있는 표가 있어요.
오,
그 표를 그대로 따르면 안 되겠더라고요.
음,
미국이나 유럽 같은 경우는 대체적으로 다 주택을 살고 우리나라 고양이보다 활동량이 훨씬 많거든요.
아, 어,
그거를 보고 미국이나 유럽 거는 그대로 따르면 안 되겠더라고요.
서러운 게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예, 생각하면 할수록 더 많이 있지만
근데 저희 부모님도 아유 굴비, 굴비가 제일 좋겠네. <laughs> 왜냐면 굴비는 똥을 싸도 칭찬받으니까.
물, 변기 물 한 번 안 내렸다고 소리 소리를 지르고 나도 좀 확인 좀 해주지.
아니야, 아니야.
<laughs> 어, 나도 뭘 먹었는지 건강 상태가 어떤지 나도 좀 확인해 줄 수 있어?
아, 그거 본인이 확인하세요.
변기물 한 번 안 내렸다고.
근데 변기물을 왜 안 내리신 거예요?
아, 깜빡하고요. 깜빡하고 안 내렸다고.
그건 테러, 테러.
굴비는 화장실 제가 치우는데 굴비 똥 몇 개 쌌어? 오줌 몇 개 쌌어? 그럼 저는 그걸 세야 되잖아요.
<laughs> 아,
아니, 한 일곱, 여덟 알씩 싸는데 거기에
아니, 그러니까 굴비 변 확인하는 것처럼 나도 좀 확인해 줄 수 있어?
아니야. 근데 쟤는 말을 못 하잖아.
나 말 안 할게.
그러니까 아니야.
<laughs> 나도 좀 확인 좀 해줘.
말을 못 하게 많아.
굴비 취향도 오늘 처음 알았네.
뭐 어떻게 모를 수가 있어? 자랑이라고 얘기하면 안 돼. 굴비가 울음소리가 틀려. 제가 약간 놀아달라고 할 때랑 약간 배고프거나 이럴 때는 울음소리가 틀리다고. 근데 왜 그걸 모르냐고.
너는 왜 날 몰라? 나도 배고플 때 울음소리하고 졸릴 때 울음소리하고 피곤할 때 울음소리하고 달라.
별로 안 알고. 그것까지 제가 어떻게 챙겨줍니까? 스스로, 스스로 알아서 해야죠.
아무튼 오늘 굴비에 대한 많은 걸 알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많은 정보를 알, 정보를 알려주시고.
굴비 말을 못하니까 더 관찰을 해야지.